드리핀 응원봉. 오, 나오면 진짜 신기할 것 같아요.
나오면 좋겠네. 어떻게 생길까? 어떻게 생길까요?
뭔가 상징성이 있을까요, 저희랑?
드리밍. 약간 꿈을 꾸는 약간 그런 거 하려나?
뭐 구름 있으면 뭐 될까요?
아니면 막 달빛, 초승달, 막 별빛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?
꿈 같은 구름. 엄청 힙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, 근데? 드리핀이니까. 막 힙합, 막 제스처처럼.
큐브 모양이면 <laughs> 불매할 거야. 아우, 당연히 예쁘게 나오죠.
아, 맞죠. 그런 게 다 저희 그거였죠. 큐브. 맞다.
당연히 예쁘게 나오죠. 찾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저 드림 로고 나름대로 세련됐다고 생각합니다. 울림 디자인 안 믿어.